안녕하십니까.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. 음, 광주 전남북의 토지보상금 약 구천삼백사십이억, 약 일조 원 가까이만 풀리는 거네요. 자, 하반기부터 내년 말까지 십삼 개구 지역, 광주, 영구, 특구, 첨단 삼 지구 약 사천칠백억. 올 하반기부터 내년 말까지 전국에서 모두 오십조 원에 육박하는 토지보상금이 풀립니다. 자, 광주광역시만 봐봅니다. 삼기 신도시 비롯해 수도권 삼십만 원 공급에 따라 추진 중인 공공주택 등의 대거 토지보상을 시작하기 때문입니다. 광주 전남 북지역의 경우 십삼 개 지구에서 구천삼백사십이억 원의 토지보상금이 풀립니다. 이 돈 풀리면 어디로 가죠? 에, 한 절반 정도는 땅으로 가고요. 또 뭐 한 절반 가까이, 에, 아파트나 상가로 갈 겁니다. 주식시장으로는 잘 안 들어가요. 어, 보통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. 부동산을 소유한 사람들은 주식으로도 일부 가긴 갈 건데 뭐 전혀 안 간 건 아니지만은 대부분 도로 부동산으로 가더라. 이십구일 부동산 정보업체 지존에 따르면 올해부터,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 말까지 전국에서 토지보상이 예정된 사업지구는 공공주택지구, 산업단지, 도시개발지구 총 백십칠 곳에 달합니다. 이곳에서 풀게 될 토지보상금 규모가 사십오조 칠천백이십오억에 달할 것으로 추산되고요. 여기에 통상 정부가 집행하는 연간 에스오씨, 사회간접자본 토지보상 규모가 일조 오천억, 또 민간공원 특례사업비 이조 원이 추가로 풀릴 걸 감안하면, 어, 보상금 전체 규모는 약 오십조 원에 해당됩니다. 어, 약 사십구조 이천백이십오억, 그냥, 그냥 대충 한 오십조 원 될 것 같아요. 이, 왜 그냥 오십조 원 된다고 뭐 될 거예요. 왜냐면은 여기서 또 반발한 사람들이 있잖아요. 어, 이 금액이면 나 뭐 절대 못 넘긴다고 뭐 소송 들어가고 한 사람들 뭐 감안하면은 오십조 원은 넘어갈 것 같아요. 자, 토지보상이 예정된 사업지구 면적, 민간공원 제외 백십칠 킬로미터 제곱미터, 여의도 면적 이 점 구 킬로미터의 사십 배가 넘을 전망이고요. 사업지구별로 보면은 공공주택지구 사십오 점 팔칠 킬로미터, 약 삼십조 삼천억 원, 도시개발지구 십 점 육오 킬로미터 제곱미터, 팔조 일천사십칠억 원, 산업단지 사십오 점 일구 킬로미터 제곱미터, 오조 팔천이백팔십오억 원, 경제자유구역 육천팔백사십팔억 원 등입니다. 지존 관계자는 실제 감정평가 금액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고, 어, 정부가 시중에 풀리는 유동성을 줄이기 위해 대토보상금, 현금 대신 해당 지역에 다른 땅을 대신 주는 것 확대할 예정에서 실제 풀리는 토지보상금이 이보다 줄어들 수 있다고. 어, 근데 그 대토는 정부가 시중에 풀린 유동성을 잡기 위해 대토 준다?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. 택도 없는 소리예요. 어, 정부도 대토를 보유하고 있지 않아요. 어, 이거는 뭐 그 부-, 그리고 그 가치 평가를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리고 사람이 이거 대토를 가지고, 또 정부가 대토를 가지고 있어도 어, 나 민간인이 대토 안 받겠다고 하면 또 어떻게 할 거야. 그건 뭐 이유가 있겠죠. 어, 나하고 맞지 않는 땅이다. 아, 이 땅과 이 땅이 맞지 않는 땅이겠지. 어, 실질적으로 정부가 대토를 가지고 있지도 않고, 제가 보기에는, 어, 현금이 많이 풀리지 않게 하는 방법이, 일시에 많이 풀리지 않게 하는 방법이 그냥 채권을 주거나, 어, 채권 주고도 근데 뭐 이렇게 뭐 매각해 버릴 수도 있는데, 그 방법 말고, 어, 그 지구 단위를 지정을 하면 원주민 땅을 뺐잖아요. 원주민 땅을 뺐는데 그러면 뭐 단독주택 용지가 이렇게 뭐 나올 거잖아요. 점포주택 용지라든지 이런 것을 뭐 이제 강제로 뭐 배당하는 방법은 있을 수 있을 거예요. 어, 그렇게 해서 뭐 보상금이 적게 풀리게 할 수는 있겠죠. 지방 경우 대전, 충남, 북 이십구 개 사업지구 이조 구백억, 부산 여기 뭐 타지역이니까 빼버리고요. 광주 전남 북쪽에서는 광주 연구개발 첨단 삼 지구 삼십, 삼백육십일만 육천팔백오십삼 제곱미터, 전주 탄소 소재 국가산업단지 육십오만 오천구백구십삼 제곱미터 각각 사천칠백억 원과 일천 이백억 규모로 추산되는 토지보상을 지정한 등 내년까지 모두 십삼 구시 사업지구가 구천삼백사십억 규모로 추산되는 토지보상금이 풀리네요. 토지보상금이 풀리면, 어, 아파트 가격이라든지 전반적으로 주변 집가격이 많이 상승할 겁니다. 그리고 지난달 광주 주택 인허가 착공 실적이 전달에 비해 큰 폭으로 증가했다고 그러네요. 어, 지난달 광주 인허가는 천사백삼십구 가구, 전년 동기 대비 구백이십사 개 오십오 점 칠 퍼센트 증가했고요. 어, 일월부터 오월 육 일에는 사천육백이십팔 가구, 어, 이렇게 팔천사백오십 가구보다 사십이 점 오 퍼센트 줄었네요. 그리고 지난달 광주주택 착공 실적은 광주가 이천삼백육십 가구로 전년 동월 대비 일천사백, 일천오백사십 가구보다 오십사 퍼센트 늘었고요. 일월부터 오월 육 일로 삼천팔백구십칠 가구, 전년으로 이천구백십삼 가구 삼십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이상, 어, 정, 어, 호남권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